어서 오세요. 문간방야담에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이야기를 이어가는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의 야담 바로 들려드릴게요.
저 기생 미쳤구먼. 50냥을 주고 머슴을 사다니.
제정신이 아니야. 저 돈이면 기방 빚을 다 갚고도 남을 텐데.
저런 상놈 하나 사서 뭐하게. 곧 죽을 놈을.
장터 사람들은 손가락질하며 비웃었습니다. 하지만 석 달 뒤 그 기생은 고을을 구한 영웅이 되었고 비웃던 사람들은 그녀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옛날 옛적 숙종 임금이 나라를 다스리던 시절의 일이었습니다. 전라도 석촌 장터에는 아직도 전란의 상처가 곳곳에 남아 있었지요. 환국으로 조정이 뒤바뀌는 소문이 들려올 때마다 백성들의 마음은 불안에 떨었습니다. 그날도 장터는 시끌벅적했습니다. 곡식을 파는 상인들의 외침 소리, 닭과 돼지 우는 소리, 그리고 사람들의 웃음소리가 뒤섞였지요. 그런데 갑자기 장터 한복판에서 채찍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이놈, 또 게으름을 피우느냐?
사람들의 시선이 일제히 그곳으로 쏠렸습니다. 한 머슴이 주인의 채찍에 맞아 땅바닥에 쓰러져 있었지요. 피가 흘러내렸지만 그 사내는 신음소리 하나 내지 않았습니다. 그 광경을 지켜보던 이중에 기생 운월이 있었습니다. 운월은 석촌 기방에서 가장 이름난 기생이었지요. 가야금을 타면 새들이 날아와 앉고 춤을 추면 달빛도 함께 춤추는 듯 했습니다. 그녀의 노랫소리는 고을 양반들의 귀를 사로잡았고 그녀를 보기 위해 먼 곳에서도 손님들이 찾아왔습니다. 하지만 운월에게는 자유가 없었습니다. 기방 주인은 그녀의 재주를 이용해 돈을 벌면서도 빚을 핑계로 운월을 올가맸지요. 내 어미가 남긴 빚이 아직 300냥이나 남았다. 언제 다 갚으려느냐? 주인은 입만 열면 그 말을 되풀이했습니다. 운월에게 남은 것이라곤 어머니가 죽기 전 몰래 손에 쥐어준 50냥짜리 은전 꾸러미뿐이었습니다. 그것만이 운월의 유일한 희망이었지요. 장터 한복판에서 매를 맞는 머슴의 이름은 다모였습니다. 그는 남루한 옷을 걸치고 있었지만 어딘가 범상치 않은 구석이 있었지요.
등은 곧게 펴져 있었고 눈빛은 흐리지 않았습니다. 운월은 문득 다모의 손목에 시선이 멈췄습니다. 피투성이가 된 팔목 사이로 희미하게 보이는 문양이 있었지요. 그것은 마치 도장처럼 새겨진 무언가였습니다. 저 사내 평범한 머슴이 아니로구나. 운월은 직감적으로 느꼈습니다. 저 사내에게는 숨겨진 사연이 있을 것이라고 말이지요. 주인은 다모를 마구 때리며 소리쳤습니다. 이놈을 누가 사갈 사람 없소. 일은 못하고 말도 안 듣는 놈이지만 힘만은 좋소. 사람들은 고개를 저으며 혀를 찼습니다. 저런 머슴을 누가 사겠소. 맞아도 소리 하나 안 내는 걸 보니 정신이 온전치 못한 게 아니요? 운월은 그 광경을 지켜보다가 가슴 속에서 무언가 끓어오르는 것을 느꼈습니다. 사람들은 아무도 저 사내를 돕지 않았지요. 다들 구경만 할 뿐이었습니다. 그 순간 운월은 치맛자락 속에 숨겨둔 은전 꾸러미를 꺼냈습니다. 잠깐. 운월의 목소리가 장터에 울려 퍼졌습니다. 사람들이 일제히 그녀를 돌아보았지요. 저 머슴 내가 사겠소. 운월은 50냥을 주인 앞에 내밀었습니다. 주인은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50냥이면 머슴 다섯은 살 수 있는 돈이었지요. 정말 정말이요? 그렇소. 지금 당장 문서를 써 주시오. 사람들은 웅성거렸습니다. 기생이 왜 머슴을 사? 저 돈이면 기방 빚을 갚고도 남을 텐데. 운월은 사람들의 수근거림 따위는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다모를 바라보며 속으로 중얼거렸지요. 이 사내가 내 운명에 들었구나. 해가 저물 무렵 운월은 다모를 데리고 기방으로 돌아왔습니다. 기방 주인은 문 앞에서 두 팔을 끼고 서서 눈을 부라리고 있었지요. 내가 무슨 생각으로 머슴을 샀느냐? 기방에 일손이 필요하지 않소. 나무도 패고 물도 길어야 하지 않소. 운월은 태연하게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기방 주인은 의심을 거두지 않았지요. 내 꿍꿍이가 뭔지 모르겠지만 함부로 날뛰지 마라.
내 빚은 아직 300냥이 남았다는 걸 잊지 말거라. 운월은 고개를 숙이며 대답했습니다. 알고 있나이다. 기방 주인이 나간 뒤 운월은 다모를 기방 뒤편의 작은 방으로 데려갔습니다. 그곳은 허름했지만 사람들의 눈에 잘 띄지 않는 곳이었지요. 다모는 끝까지 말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운월을 바라보는 그의 눈빛만은 미세하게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며칠이 지나자 기묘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밤마다 기방 주변에서 발자국 소리가 들렸습니다. 운월이 창문 틈으로 내다보면 그림자 하나가 재빠르게 사라지곤 했지요. 어느 날 밤 운월은 다모에게 물었습니다. 당신을 찾는 자들이 있소. 다모는 한참을 침묵하다가 입을 열었습니다. 아씨, 저를 찾는 자들이 있습니다. 누구요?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아씨까지 위험에 빠뜨릴 수 없습니다. 운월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내가 50냥을 주고 당신을 샀소. 이미 나도 당신의 일에 휘말린 셈이요. 그러니 솔직히 말해 주시오. 다모는 고개를 들어 운월을 똑바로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눈빛에는 깊은 슬픔과 분노가 담겨 있었지요. 저는 본래 머슴이 아니었습니다. 운월의 심장이 쿵 하고 뛰었습니다. 역시 그랬구나 하고 생각했지요. 다모는 천천히 자신의 과거를 꺼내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본래 군관의 서자였습니다. 비록 서출이었으나 아버님께서는 저를 아껴주셨지요. 저는 군영에서 무예를 익히며 나라를 지키는 일을 배웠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낮고 가라앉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3년 전 이 고을 원님의 비리를 알게 되었습니다. 원님은 군자금을 빼돌려 자신의 주머니를 채우고 있었지요. 저는 그 사실을 조정에 알리려 했습니다. 운월은 숨을 죽이고 들었습니다. 하지만 원님이 먼저 손을 썼습니다. 저를 역모죄로 몰아 아버님을 죽이고 저는 노비로 떨어뜨렸지요. 저를 죽이지 않은 이유는 단 하나, 제가 알고 있는 비밀을 캐내기 위해서였습니다. 무슨 비밀이오?
군자금 장부의 위치입니다. 저는 그 장부를 어디엔가 숨겨두었습니다. 그것만 있으면 원님의 죄를 밝힐 수 있습니다. 운월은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자신이 얼마나 위험한 사람을 기방으로 데려왔는지 이제야 깨달았지요. 하지만 이상하게도 두렵지는 않았습니다. 오히려 가슴 속에서 무언가 타오르는 것을 느꼈습니다. 다음 날 아침 기방 주인이 운월을 불렀습니다. 내가 데려온 그 머슴 말이다. 운월은 가슴이 철렁했지요. 어찌 된 일이오? 어젯밤 수상한 자들이 기방 주변을 어슬렁거렸다더구나. 혹시 내가 데려온 그놈 때문이 아니냐? 그럴 리가 있겠소. 나는 모르겠다. 하지만 만약 그놈 때문에 기방에 피해가 생긴다면 나는 그놈을 당장 내다 팔 것이다. 운월은 억지로 웃음을 지으며 말했습니다. 주인 마님, 걱정 마시오. 그런 일은 없을 것이오. 하지만 기방 주인의 눈빛은 차갑게 가라앉아 있었습니다. 그날 저녁 운월은 다모를 더 깊숙한 곳에 숨겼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기방에서 배운 모든 지혜를 동원해 다모를 지키기로 결심했지요. 내가 당신을 샀으니 내가 당신을 지킬 것이요. 운월의 목소리는 단호했습니다. 어느 날 밤 운월은 다모의 손목을 자세히 들여다보았습니다. 이 문양은 무엇이오? 다모는 손목을 감추려 했지만 운월은 그의 손을 잡았습니다. 문양은 마치 도장처럼 선명하게 새겨져 있었지요. 운월은 비녀 끝으로 그 문양을 살짝 긁어보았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피가 흐르지 않았습니다. 문양은 살갗에 그려진 것이 아니라 뜨거운 인두로 찍혀진 것이었지요. 이것은 낙인이로구나. 운월은 숨을 삼켰습니다. 이런 낙인은 옛날 군영에서 범죄자나 특별한 임무를 맡은 이들에게 찍던 것이었습니다. 당신은 대체 누구요? 다모는 한참을 침묵하다가 말했습니다. 이것은 선대 임금 때 비밀 군영에서 찍던 표식입니다. 저는 그곳의 후예입니다. 운월은 깨달았습니다. 다모의 정체가 자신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깊고 복잡하다는 것을 말이지요. 그렇다면 원님이 당신을 죽이지 않은 이유도 그렇습니다. 저를 죽이면 조정에서 조사가 들어올 것을 두려워한 것입니다.
운월은 혼자서는 다모를 지킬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녀는 장터로 나가 오래전부터 인연을 맺어온 이들을 찾아갔지요. 첫 번째는 장터 무당 칠성할매였습니다. 할매, 도움이 필요하오. 칠성할매는 운월의 얼굴을 보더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내 관상이 요즘 심상치 않더구나. 큰 일을 꾸미고 있구나. 할매만 믿겠소. 칠성할매는 운월에게 빚을 진 적이 있었습니다. 예전에 운월이 할매의 손자 약값을 대신 내준 적이 있었지요. 두 번째는 백정 출신의 장돌뱅이 갑돌이었습니다. 갑돌은 힘이 장사였지만 마음은 착했습니다. 운월이 예전에 갑돌이 억울하게 매를 맞을 때 기방 주인을 설득해 구해준 적이 있었지요. 아씨, 무슨 일이오? 힘 좀 빌려주시오. 갑돌은 주먹을 불끈 쥐며 말했습니다. 아씨의 은혜를 잊지 않았소. 무엇이든 말씀하시오. 세 번째는 기방에서 쫓겨난 퇴기 명란이었습니다. 명란은 예전에 손님에게 억울한 누명을 쓰고 쫓겨났는데 운월이 그녀를 변호해 준 적이 있었지요. 언니, 이제 내가 도울 차례요. 명란의 눈빛은 단호했습니다. 운월은 자신이 베풀었던 작은 선행들이 이렇게 돌아오는 것을 느끼며 가슴이 뜨거워졌습니다. 어느 날 밤 기방문이 거칠게 열렸습니다. 원님의 사설 포졸들이 들이닥쳤지요. 원님의 명이시다. 이 기방에 숨어있는 역적놈을 내놓아라. 기방 주인은 화들짝 놀라며 말했습니다. 역적이라니 무슨 말씀이요? 다모라는 놈이다. 이 기방에 숨어 있다는 첩보가 들어왔다. 운월은 재빠르게 포졸들 앞으로 나섰습니다. 나리, 잠깐만 기다려 주시오. 기방에는 귀한 손님들이 계시오. 이렇게 시끄럽게 하시면 고을 양반들께서 노하실 것이오. 포졸 우두머리는 운월을 노려보았습니다. 내가 감히 관가의 일을 막느냐? 막는 게 아니라 예를 갖추자는 것이오. 손님들이 놀라 도망가시면 나리께서도 곤란하지 않겠소. 운월은 재빠르게 명란에게 눈짓을 했습니다. 명란은 뒷문으로 달려가 다모를 더 깊은 곳으로 옮겼지요. 운월은 포졸들에게 술을 권하며 시간을 끌었습니다. 나리들 수고가 많으시니 한 잔 드시고 천천히 살펴보시오. 포졸들은 기방을 뒤졌지만 다모를 찾지 못했습니다. 이상하다.
분명 여기 있다고 했는데. 포졸들이 돌아간 뒤 운월은 식은땀을 닦았습니다. 위기일발이었지요. 다음 날 칠성할매가 운월을 찾아왔습니다. 운월아, 어젯밤 원님 집무실 근처를 지나다 이상한 기운을 느꼈다. 무슨 기운이요? 돈을 삼킨 자의 기운이다. 저 원님은 엄청난 재물을 감추고 있어. 운월은 귀가 번쩍 뜨였습니다. 그날 저녁 운월은 기방에서 고을 양반들의 술자리를 시중들었습니다. 양반들은 술에 취하면 입이 가벼워지곤 했지요. 원님께서 요즘 군자금이 부족하다고 조정에 보고하셨다지. 허, 그런데 원님 집에는 새 기와를 올리고 정원을 꾸미더군. 이상한 일이지. 운월은 그 말들을 귀담아 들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동안 여러 술자리를 다니며 조각조각 흩어진 말들을 모았지요. 어느 날 밤 운월은 다모에게 말했습니다. 원님이 군자금을 빼돌린 증거, 그 장부가 어디 있는지 아시오? 다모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꺼내는 순간 원님은 저를 죽이려 할 것입니다. 두렵지 않소. 우리에게는 이제 동료들이 있소. 운월의 눈빛은 빛나고 있었습니다. 운월은 결심했습니다. 기생이라는 신분을 약점으로 보지 않고 오히려 무기로 삼기로 했지요. 그녀는 기방에서 배운 모든 재주를 동원하기 시작했습니다. 노랫말 속에 암호를 숨기고 춤을 추며 손님들의 반응을 살폈습니다. 어느 날 운월은 새로운 노래를 지어 불렀습니다. 은전 50냥이면 무엇을 살까? 머슴도 사고 진실도 사네. 장부 속에 숨은 비밀, 달빛 아래 드러나리. 손님들은 그저 재미있는 노래려니 했지만 귀가 밝은 이들은 눈치를 챘습니다. 운월은 또한 명란과 함께 장터를 돌아다니며 소문을 퍼뜨렸습니다. 원님 집에 괴상한 일이 일어난다더라. 밤마다 귀신이 나타나 군자금을 돌려달라고 한다더라. 소문은 눈덩이처럼 커져갔습니다. 칠성할매는 점을 보러 온 양반들에게 넌지시 말했습니다. 요즘 고을에 큰 재앙이 닥칠 징조가 보입니다. 누군가 하늘을 속이고 있습니다. 갑돌은 장터에서 장사치들에게 말했습니다. 원님께서 군자금을 빼돌렸다는 소문이 있던데 혹시 아시오?
운월은 다모보다 먼저 진실을 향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기생으로 살아오며 익힌 모든 지혜와 인맥을 총동원했지요. 며칠 뒤 갑돌이 중요한 정보를 가져왔습니다. 아씨, 큰일 났소. 원님이 3년 전 군자금 200냥을 빼돌렸다는 장부를 찾았소. 어디서? 원님의 집무실 벽 뒤에 숨겨진 금고 속이라고 하오. 운월은 다모에게 물었습니다. 당신이 역모죄를 쓴 게 아니라 원님의 비리를 알았기 때문에 노비가 된 것이 맞소. 다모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저는 3년 전 원님이 군자금을 빼돌리는 현장을 목격했습니다. 그것을 조정에 알리려 했지만 원님은 저를 먼저 제거했지요. 당신의 아버님도. 아버님은 저를 지키려다 돌아가셨습니다. 다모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운월은 그제야 모든 것을 이해했습니다. 다모는 역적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진실을 지키려다 희생당한 사람이었지요. 이제 우리가 진실을 밝힐 차례요. 운월의 목소리는 단호했습니다. 하지만 원님은 이미 눈치를 챈 상태였습니다. 어느 날 밤 운월이 기방에서 나오는 순간 검은 옷을 입은 자들이 그녀를 덮쳤습니다. 깍. 운월은 비명을 지르려 했지만 입이 막혔습니다. 그녀는 그대로 끌려갔지요. 다모는 뒤늦게 운월이 사라진 것을 알았습니다. 운월 아씨. 다모는 평생 느껴보지 못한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자신을 구해준 은인이 위험에 빠진 것이었지요. 다모는 칠성할매와 갑돌, 명란을 모았습니다. 운월 아씨를 구해야 합니다. 저 때문에 아씨가 위험에 빠졌습니다. 다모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칠성할매가 말했습니다. 원님의 별장 쪽에서 나쁜 기운이 느껴진다. 아마 거기 있을 게다. 한편 원님의 별장에 갇힌 운월은 포박당한 채로 원님 앞에 끌려갔습니다. 내가 바로 그 수작을 부린 기생이로구나. 원님의 목소리는 차가웠습니다. 운월은 포박당한 상태였지만 눈빛만은 굽히지 않았습니다. 원님, 저를 해치는 순간 고을 전체가 뒤집힐 것이오.
무슨 헛소리냐? 저는 이미 원님의 비리를 아는 사람들의 명단을 만들어 두었소. 칠성할매, 갑돌, 명란, 그리고 장터의 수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소. 저를 해치면 그들이 가만히 있지 않을 것이오. 원님은 잠시 망설였습니다. 운월은 계속 말했습니다. 원님께서는 군자금 200냥을 빼돌렸소. 그 장부가 어디 있는지도 이미 알고 있소. 원님께서 저를 살려주신다면 저는 입을 다물겠소. 하지만 저를 해치신다면, 그렇다면 어쩌겠다는 것이냐? 조정에서 암행어사가 내려올 것이오. 운월은 기생으로 살며 배운 말재주를 모두 동원했습니다. 시간을 벌어야 했지요. 그날 밤 다모는 칠성할매, 갑돌, 명란과 함께 원님의 별장으로 향했습니다. 조심하게. 원님의 사설 포졸들이 지키고 있을 게야. 칠성할매의 말에 갑돌이 대답했습니다. 걱정 마시오. 제가 먼저 들어가 길을 열겠소. 갑돌은 백정 출신답게 힘이 세고 용감했습니다. 그는 담장을 넘어 포졸 하나를 제압했지요. 명란은 기방에서 배운 재주로 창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다모는 별장 안으로 들어가 운월이 갇힌 방을 찾았습니다. 아씨. 운월은 다모를 보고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걱정했소. 다모는 운월의 포박을 풀어주었습니다. 바로 그때 원님이 포졸들을 데리고 나타났습니다. 감히 내 별장에 침입하다니. 다모는 원님 앞에 섰습니다. 원님, 더 이상 숨기지 마시오. 3년 전 당신이 저지른 일, 이제 온 고을 사람들이 알고 있소. 무슨 헛소리냐. 바로 그때 밖에서 함성이 들려왔습니다. 원님을 잡아라. 군자금을 빼돌린 도둑을 잡아라. 장터의 백성들이 횃불을 들고 몰려온 것이었습니다. 칠성할매가 미리 소문을 퍼뜨려 놓았던 것이지요. 운월은 품속에서 무언가를 꺼냈습니다. 그것은 군자금 장부의 사본이었습니다. 다모가 미리 만들어 운월에게 맡겨두었던 것이지요. 이것이 바로 증거요.
운월은 장부를 높이 들어 올렸습니다. 원님의 얼굴은 새하얗게 질렸습니다. 바로 그때 관가의 정식 포졸들이 도착했습니다. 백성들의 소요로 조정에서 급히 파견된 것이었지요. 원님, 조정의 명으로 체포하겠소. 원님은 그대로 무릎을 꿇었습니다. 이튿날 고을관아 앞마당에는 수많은 백성이 모여들었습니다. 조정에서 파견된 어사 또한 도착했지요. 어사는 군자금 장부를 살펴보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증거로구나. 원님이 3년 동안 군자금 200냥을 빼돌렸다는 명백한 증거다. 다모는 어사 앞에 나아가 절을 올렸습니다. 소인은 억울하게 노비로 떨어진 군관의 서자입니다. 3년 전 원님의 비리를 알았다는 이유로 역모죄를 뒤집어썼습니다. 어사는 다모의 손목에 찍힌 낙인을 살폈습니다. 이것은 선대 임금 때 비밀군영의 표식이 아니냐? 그렇습니다. 어사는 탄식했습니다. 충신의 후예를 이토록 모함하다니. 원님, 내 죄를 어찌할 것이냐? 원님은 고개를 떨구고 있었습니다. 운월은 백성들 앞에 나섰습니다. 저는 한낱 기생이지만 이 고을에서 일어난 부정을 외면할 수 없었습니다. 제가 모은 소문과 증언들이 모두 진실이었습니다. 백성들은 운월을 향해 환호했습니다. 기생 운월이 고을을 구했다. 운월아씨 만세. 칠성할매, 갑돌, 명란도 함께 기뻐했습니다. 어사는 운월에게 말했습니다. 그대의 공이 크다. 조정에 보고하여 상을 내리도록 하겠다. 며칠 뒤 다모는 정식으로 억울함을 벗고 자유민이 되었습니다. 어사는 다모에게 다시 군관의 자리를 제안했지만 다모는 정중히 거절했습니다. 저는 이제 조용히 살고 싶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변화는 운월에게 찾아왔습니다. 기방 주인은 운월의 빚을 탕감해 주었습니다. 운월이 고을을 구한 영웅이 되었기 때문에 기방의 명성도 함께 올라갔기 때문이지요. 운월아, 이제 너는 자유다. 원하는 곳으로 가거라. 운월은 기방에서 나와 처음으로 자유로운 몸이 되었습니다. 석촌의 상인들은 운월에게 찾아와 말했습니다. 아씨, 저희에게 장사를 가르쳐 주시오. 아씨의 지혜를 배우고 싶소.
운월은 놀랐습니다. 사람들이 자신을 존경하고 있었던 것이지요. 기생이 고을을 살렸다더라. 운월 아씨는 보통 사람이 아니야. 소문은 멀리 멀리 퍼져나갔습니다. 운월은 칠성할매, 갑돌, 명란과 함께 작은 주막을 열기로 했습니다. 더 이상 기생이 아니라 당당한 주막 주인으로 살아가기로 한 것이지요. 봄이 왔습니다. 석촌 장터에는 새로운 주막이 문을 열었습니다. 주막의 이름은 오십냥 주막이었지요. 운월은 주막에서 손님들을 맞이하며 말했습니다. 어서 오시오. 술 한잔 하시겠소. 손님들은 운월의 이야기를 듣기 위해 찾아왔습니다. 어느 날 저녁 다모가 주막을 찾아왔습니다. 아씨, 잘 지내시오? 그렇소. 당신은? 다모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저는 이제 장터에서 서당을 열었습니다. 아이들에게 글을 가르치고 있지요. 운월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날의 선택이 내 인생을 바꾸었소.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씨 덕분에 새로운 삶을 얻었습니다. 두 사람은 술잔을 부딪혔습니다. 석촌 사람들은 두고두고 이야기했습니다. 50냥으로 머슴을 산 게 아니라 자기 운명을 산 여인이었지. 운월 아씨는 정말 대단한 분이야. 운월은 주막 밖을 바라보았습니다. 석촌의 밤하늘에는 별이 총총히 빛나고 있었지요. 그녀는 깨달았습니다. 운명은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만들어가는 것임을 말이지요. 옛말에 백절불굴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떠한 난관에도 굽히지 않고 이겨나간다는 뜻이지요. 운월은 기생이라는 신분의 한계를 뛰어넘어 자신의 지혜와 용기로 고을을 구했습니다. 여러분도 삶에서 어려움을 만날 때 운월처럼 당당하게 맞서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야담 어떠셨나요? 다음 영상을 만나보시려면 구독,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그럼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문간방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